도움이 되는 정보 트렌드 라디오입니다. 설 명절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설 명절 전과 후에 재난지원금을 주는 곳을 모두 정리를 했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이니 바로 보러 가시죠. 먼저 부산은 구별로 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일 인당 오에서 십만 원 정도로 금액은 각각 다르고요. 지금 거의 다 지급이 되었고 서구, 부산 진구, 중구가 일월에 지급을 하는데요. 부산 서구는 일월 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방문 신청하시면 되시고요. 온라인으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하시면 설 명절 전 일월 이십사일에서 일월 이십팔일에 세대별 계좌 입금이 될 거라고 하고요. 부산 진구는 일월 중순 지급, 중구는 설 명절 전에 일 인당 십만 원씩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부산 사상구는 지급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삼월 또는 사월에 지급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광주광역시는 전 시민에게 일 인당 십만 원씩 일상회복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일월 십칠일부터 신청 접수하시면 되고요. 십이월 일일 기준 광주광역시에 거소를 둔 내외국인에게 지급합니다. 기초생활보장 수급자는 일월 칠일에 십만 원을 수급 계좌로 입금해주고요. 나머지 분들은 온라인으로 신용카드 충전으로 지급을 받으시거나 또는 주민센터에서 광주 상생카드를 현장 지급 받으시면 됩니다. 신청 첫째 주에는 오부제로 운영이 되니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울산의 경우엔 전 시민에게 일 인당 십만 원씩 일상회복 희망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십일월 삼십일 기준 울산광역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있는 시민에게 지급하며 지급하는 금액은 십만 원이고 무기명 선불카드 팔만 원, 온누리 상품권 이만 원을 지급합니다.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오일부터 십부제를 적용하여 지급한다고 하니 참고해 주셔서 주민센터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서울시는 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게 백만 원씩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대상자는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개업한 그리고 매달 임대료를 내야 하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오십만 명이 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연매출 이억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설 명절 이후인 이월 칠일부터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특수고용 노동자와 프리랜서 등 정부 손실보상에 포함되지 않는 분들에게는 오십만 원을 지급을 하고요. 현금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출 감소가 확인된 법인 택시에 종사하는 택시기사에게는 오십만 원을 설 명절 전에 지급을 하며 공고일 이 개월 이전에 버스 운수 종사자로 근무하고 있었다면 설 전에 오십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인 예술인은 일 인당 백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전라북도는 여행사의 민생회복지원금 팔십만 원을 지급을 합니다. 일월 십사일부터 신청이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신청을 하시면 설 명절 전에 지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또한 택시기사, 전세버스 기사에게도 팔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일월 이십일일까지 신청을 하시고요. 일반 택시법인, 개인택시조합, 전세버스조합 등을 거쳐 시군교통부서에서 신청을 하시면 설 명절 전에 이십사일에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예술인들에게도 일 인당 팔십만 원을 설 명절 전에 전라북도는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주시는 효행장려금을 지급을 합니다. 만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포함하여 삼 대 이상 구성된 세대의 세대주이면 공주페이 이십만 원을 설 명절 전후로 지급을 하며 추석에도 동일하게 지급한다고 합니다. 일월 이십일까지 신청을 하시고요. 주민센터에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김제시는 전 시민에게 일 인당 십만 원씩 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일월 십칠일부터 신청을 하시면 되시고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신청과 동시에 카드를 지급하며 세대주가 방문을 하면 세대원 카드까지 일괄 수령 가능합니다. 십칠일부터 오일간은 출생연도 끝자리 오부제 방식으로 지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정읍시는 삼 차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합니다. 일 인당 십만 원씩 모든 시민에게 설 명절 전에 지급을 합니다. 선불카드로 지급을 받을 수가 있고요. 지급 대상은 올해 일월 십일 기준으로 신청일까지 정읍시에 주소를 둔 십만 칠천 명입니다. 일월 이십육일부터 이월 십팔일까지 거주하시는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추가로 정읍 청년수당 참여자도 모집을 합니다. 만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 이하 청년에게 매월 삼십만 원씩 최대 십이 개월 지급하며 농업, 임업, 중소기업, 문화예술, 연구소 기업에 일 년 이상 종사한 청년에게 지급을 합니다. 안산시는 모든 시민에게 생활안정지원금 일 인당 칠만 원씩 설 연휴 전에 지급하려 했으나 현재 관련 예산안이 의회를 통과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상황을 더 지켜봐야 알 수 있을 듯 하고요. 광양시는 삼 차 긴급재난 생활비를 일 인당 삼십만 원씩 지급합니다. 광양사랑 상품권 이십오만 원, 오늘 상품권 오만 원을 지급하고요. 지급은 이십오일부터 시작되는데 동마다 지급기간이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고흥군은 일상회복지원금으로 일 인당 십만 원씩 지급합니다. 일월 십삼일부터 받을 수 있고요. 육십오 세 이상은 현금으로, 육십사 세 이하는 고흥사랑 상품권으로 지급합니다. 외국인은 결혼 이민자, 영주 자격 취득자이시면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기초노령연금을 받는 어르신은 계좌로 바로 지급이 되고 나머지 분들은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흥군은 모든 국민에게 일 인당 재난지원금 십만 원을 십칠일부터 지급합니다. 신청은 일월 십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이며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시면 현장에서 바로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태백시는 전 시민을 대상으로 일 인당 이십만 원씩 재난기본소득을 지원을 합니다. 신청 접수 기간은 일월 십칠일부터 이월 십칠일까지이며 관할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시면 되고요. 신청기간 첫 번째 주에는 출생연도 오부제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장성군은 일 인당 이십만 원씩 모든 국민에게 일상회복지원금을 지급을 합니다. 일월 일일 영 시 기준 장성군에 주민등록되어 있는 주민에게 지급을 하며 일월 십칠일부터 이월 이십오일까지 신분증 지참 후 행정복지센터 방문하시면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영암군은 사 차 영암군 재난생활비를 지급합니다. 일 인당 이십만 원 지급을 하며 일월 십일일부터 이월 십일일까지 지급을 하고요. 주민센터에서 신청을 하시면 영암사랑 상품권으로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목포시도 일월 말부터 모든 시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목포시의회 의결을 거치고 일월 말부터 지급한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수시는 일월 이십사일부터 모든 시민에게 일 인당 이십만 원씩 일상회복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 영 시 기준으로 여수시에 주소를 두고 있는 시민과 영주권자, 결혼 이민자가 대상이 되고요. 읍면동 주민센터 방문 신청하시면 여수사랑 상품권을 즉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곡성군이 현재 재난지원금을 준비하고 있고요. 진주시는 노점상분들에게 오십만 원씩 긴급생활안정지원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설 명절 전후로 지급되는 재난지원금 정리를 해봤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